놀라요? 왜요? 잠깐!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전 신원을 제대로 추적했다고요. 제가 떠날 때까지만 해도 다들 엄청 멀쩡했어요.
어, 어.
얼마 전 치안국에서 두 분 가게에 대한 안전 점검을 실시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끝내진 못한 걸로 아는데.
맞습니까?
실례하겠습니다. 저는 세베리안 로엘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우린 그저 형제인데다 일이 겹칠 뿐이거든요. 결제 서류만 아니었어도 제가 황금의 날을 어디서 보내는지도 몰랐을걸요?
미안하지만 한 가지 정정할 게 있군. 어떤 녀석이 매일 집에서 큰 소리로 내가 가족을 무시한다고 떠들어대서 말이야. 난 진작에 점등식이 끝나면 집에 가서 황금의 날을 보내기로 했지.
음, 오래 걸렸군요. 당신의 친구 아마 들었을 겁니다.
현장에 목격자도 있잖아요.
옆빛나한테 물어보자는 거야? 그치만 그 하품만 늘어지게 하던 문주가 옆빛나는 요즘 폐관 수련 중이라며 오지 말라고 했잖아.